안녕하세요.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시공 현장이 아닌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전에 올렸던 판도라의 상자 그 이후 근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당시 영상을 올리고 고객님들의 반응도 좋았지만 예상했던 것과 같이 주변 업체들의 항의도 많이 받았습니다. 마진 구조는 예민할 수밖에 없는 문제라서 저희도 이해가 가지만 너무 심한 거품은 피해야 한다는 게 제 변하지 않는 신념입니다. 저희 업체에 가끔 고객님들께서 왜 이렇게 시공비가 저렴한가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라온창호가 다른 업체에 비해 시공비가 적게 나온 이유는 유통 마진을 줄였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저희 라온창호 회사를 소개하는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거기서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저희는 케이씨씨에서 자재를 공수해 직접 제작하고 고객님들께 시공해드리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통 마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샤시 회사를 창업하고 약 삼 년이 되었고 판도라의 상자 영상을 올린 지 일 년이 넘어가는 지금 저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샤시 회사를 창업한 계기를 말씀드리면 저는 누구나 다 아시는 셀트리온 제약을 포함해 대기업 제약회사 영업을 약 십 년가량을 해왔고 그러다 집 이사를 하면서 샤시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견적 문의를 여러 군데 비교하다 보니 최대 이백만 원까지 차이가 나더라고요. 샤시계는 특히 적정가가 제대로 오픈된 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차리고자 생각을 하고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청년 창업지원금을 신청해서 사업을 시작했고 처음에는 생각과 달리 시공 현장이 너무 없다 보니 먹고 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제작부터 시공까지 밤늦게까지 실책을 하고 하루 세네 시간씩을 자면서 초반에는 그렇게 회사를 키워나갔습니다. 처음 세 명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열한 명이 일하는 지역 창호 회사가 되었지만 일 년 반 전에 당시 영상에서 제 얼굴을 보면 지금도 당시의 서러움이 느껴집니다. 처음에 유통구조를 줄여서 고객님들께 부담을 적게 드리고 좋은 품질, 좋은 제품, 좋은 시공 실력으로 최상의 퀄리티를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영업, 직접 제작, 직접 시공을 해왔습니다. 점점 라온창호가 저렴하다고 잘하더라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인테리어 업체나 셀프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 마음으로는 공사를 다 해드리고 싶었지만 직접 시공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 보니 모든 고객님들께 공사를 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제대로 잘하는 시공팀이 없을까 오랫동안 찾아보다가 감사하게도 제 기준에서 대구에서 시공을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시공팀을 만나게 되었고 지금껏 정말 많은 현장을 함께 작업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공사를 전담으로 해주다 보니 책임 시공이 가능하겠죠. 시공 현장에 에이에스가 발생하더라도 빠르고 친절하게 처리해주셔서 공사 당일과 그 이후로도 고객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 저희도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라온창호는 유통과정을 더욱 줄이는 방법을 모색하여 더 좋은 품질, 더 좋은 시공, 더 좋은 가격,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샷시 플랫폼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 샷시 플랫폼 만들어 제작은 우리 라온창호 공장에서, 그리고 시공팀은 고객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더 많은 고객님들의 유통 거품을 없앤 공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빨리.
공단에서 청년 창업 자원금을 신청해서 숨찬다. <laughs> 우리 공사를 전담으로 시공해 우리 공사를 전담으로.